추석 연휴가 끝나면 바로 시작되는 청약 일정은 NH스팩 이십 호입니다. 이십삼 일과 이십사 일에 청약이 진행되고 한 번은 주말이 껴 있어서 사 일 만에 이십팔 일입니다. 상장은 시월 사 일 또는 오 일 예정입니다. 스팩 주가가 아쉽게도 이제 제자리로 돌아왔는데요. 지난 십칠 일에 상장한 대신밸런스 스팩 십 호는 현대중공업과 동시 상장이라는 악재까지 겹쳐서 시초가가 공모가보다 삼백오 원 오른 이천삼백오 원이었습니다. 고가는 이천삼백구십 원, 종가는 이천이백이십 원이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삼성, 머스 스팩 오 호 상장 후 진행된 스팩주 상장 네 번째 만에 계단식 하락을 거쳐오다가 드디어 대신 십 호가 원상복귀 일 번 타자가 됐습니다. 앞으로는 특히 청약 수수료가 있는 스팩주는 패스를 고려해봐야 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청약이 진행되는 NH스팩 이십 호의 기관 수혜측 경쟁률은 천십칠 점 사사 대 일로 최근 스팩 청약 종목 중 유진스팩 칠 호에 천팔십칠 대 일에 이은 네 번째로 좋은 성적입니다. 기관의 최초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육 점 팔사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 이십칠 일에 상장이 이루어지는 신한스팩 팔 호의 최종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이십이 퍼센트로 확정됐습니다. 총 공모 주식수는 이천만 주로 공모 금액은 사백억 원입니다. 다른 스팩주보다 공모 규모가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많습니다. 이 점도 주의해야 할 포인트이고요. 기관 투자자에게 배정된 물량은 전체의 칠십오 퍼센트인 천오백만 주이고 일반 청약자에게 배정된 물량은 이십오 퍼센트인 오백만 주입니다. 균등 물량 또한 이백오십만 주로 많아서 십만 계좌가 청약한다면 스물다섯 주 배정 예상입니다. 균등 배정에 참여하실 분들은 여유있게 삼십 주 정도 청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관사는 엔에이치투자증권이고 청약 수수료가 없습니다. 청약 최고 한도는 오 대와 일반 구분 없이 오십만 주입니다. 최소 열 주 청약 시에는 이만 원만 있으면 됩니다. 이번 NH스팩 이십 호는 전원 균등 방식으로 청약에 참여 모두에게 같은 수로 균등 배정이 이루어집니다. 균등 청약에 배정된 물량인 이백오십만 주를 넘겨도 모든 청약자에게 똑같은 주수가 배정된다이고 일반 청약자 물량 오백만 주에서 균등 배정분을 제외한 수량에 대해서만 비례 배정이 이루어지는 방식입니다. 합병 대상을 찾지 못해 삼십육 개월 후에 해산하는 경우에는 연 이자율 영 점 사팔 퍼센트를 적용해 한 주당 이천이십팔 원을 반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자율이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를 거쳐 NH스팩 이십 호는 더 낮은 영 점 사팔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기관의 의무보유 확약을 적용하지 않은 상장 유통가능 물량은 칠십팔 점 사삼 퍼센트로 금액으로는 사백억 원입니다. 총 발행 주식수 이천오백오십만 주 중 공모주식 이천만 주에 해당되는 물량입니다. 기존 주주 물량 오백오십만 주는 합병 이후까지 보호 예수됩니다. 발기인이자 최대 주주는 스틱벤처스이고 다른 스팩주의 발기인으로 자주 참여하는 에이씨피씨의 이름도 보입니다. 시가총액도 당연히 다른 스팩주들보다 천오백만 오백십억 원입니다. NH스팩 이십 호의 청약 전략을 세우기 위해 NH스팩 시리즈들의 주가를 확인해봤습니다. 십오 호는 메가스터디의 편입 전문 기업인 아이비 김영과의 합병에 성공해 현재 주가는 사천팔백오십 원입니다. 십육 호는 휴럼과의 합병에 성공해 현재 주가는 이천백칠십오 원입니다. 휴럼은 건강기능식품 회사입니다. 십칠 호와 십팔 호, 십구 호는 아직 합병 전으로 주가는 각각 이천백오십오 원, 이천삼백칠십 원, 이천백팔십 원입니다. 편하게 패스로 결정하셔도 되고 청약 수수료가 없으므로 균등 청약 후 커피값 정도를 예상하시거나 스팩 본연의 목적대로 합병까지 기다리는 전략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비례 청약 시에는 환불일이 사 일이라는 점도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물론 청약은 본인의 현명한 판단에 따라 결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